안녕하세요. 고스에듀 영어 원장 최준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배명고 1학년 그 내신 대비를 위해서 어떤 식으로 배명고가 영어 시험이 나온지를 안내해드리는 영상입니다. 배명고 1학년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한 경우예요. 어떤 면에서 특이하냐면 내신도 중요하지만 수행평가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수행평가랑 내신에 대해서 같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수행평가랑 지필고사의 이제 비율이에요. 반영 비율인데, 수행평가가 상황에 따라 뭐 4대6 내지는 3대7 이렇게 비율이 반영이 돼요. 그래서 다른 학교보다 수행평가의 비중이 조금 더 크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3대7일 때는 큰 차이가 안 나겠지만 4대6일 때는 수행평가의 점수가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수행평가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필고사는 사실상 어머니께서도 아시겠지만 배명고가 그렇게 어렵게 나오는 시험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행평가에서 이제 점수가 조금 완벽하게 만점을 받는다는 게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될 거라서 수행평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수행평가 내용은 매번 조금씩 달라요. 근데 이제 발표 수업이 될 때도 있고 단어 시험이 될 때도 있고 뭐 영작 시험이 될 때도 있고 매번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이 수행평가들을 저희가 어떻게 관리를 하냐면 첫 번째, 저희는 일단 배명고 반이 정원이 10명이에요. 저희가 10명밖에 두지 않는 이유는 10명이 넘어가면 제가 이제 배명고를 직접 관리하는데 수행평가 관리를 못해요. 제가 수행평가 관리를 못하기 때문에 정원은 10명으로 제한을 두고 한 학기 동안 배명고 반은 배명고 반으로만 운영이 될 거예요. 그 이유가 배명고는 시험 일정이 다른 학교들과 조금 달라요. 항상 조금 더 늦게 봐요. 항상 조금 더 늦게 보고 수행평가 때는 수행평가를 집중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가 한 학기 동안 한 학기 내내, 1학기 내내 배명고 아이들은 배명고 반으로만 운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행평가 기간이 되면 아이들이 뭐 글을 써서 내야 된다 이러면은 아이들이 글을 쓴 걸 제가 첨삭해서 고쳐주고 그걸 만약에 발표해야 되면 발음이랑 속도랑 이런 부분에 대해서 1대1로 케어가 되게 세밀하게 들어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케줄에 맞춘 관리가 그렇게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수행평가에 대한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시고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수행평가는 완벽하게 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지필고사에 대해서 안내드릴게요. 지필고사는 교과서가 대략 2과 정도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모의고사가 하나가 들어갈 건데 거기서 이제 뭐 좀 쉬운 지문들 몇 개를 빼면은 대략적으로 지문이 한 23개 정도 될 거고 고1 수준, 고1 내신 시험은 항상 고1 모의고사가 그렇게 들어가게 될 겁니다.
문항수는 객관식이 대략 25문항, 주관식이 약 5문항, 시험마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대략 30문항이 될 거고, 사실 배명고 시험에서 이 문제는 정말 특이하기 때문에 잘 봐야 된다, 특이 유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유형은 없습니다. 네, 문항 자체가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수행평가 위주로 아이들이 지금 안내를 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저희가 내신 대비를 대충 하진 않아요. 절대로 대충 하진 않고 저희 학원에서 이제 100점을 맞은 배명고 학생들 상당히 있어요. 있지만 특이한 유형이라고 이제 문제를 따로 설명드리고 이럴 만한 유형이 딱히 없습니다. 중요한 문장 외우고 문법 설명 듣고, 그리고 이제 시험을 계속 저희 학원에서 계속 시험을 보게 될 거예요. 시험을 계속 본다면 만점을 받을 수 있는 시험입니다. 자, 저희가 그래서 이제 수업 방식은 무조건 암기가 아니에요. 아이들이 암기를 할 거예요. 하겠지만 단순히 이제 한번 해석해주고 외워라가 아니라 문법이 어떻게 변형될 수 있으니 그 부분을 유의해라 라고 설명이 들어가고 그 부분에 대한 암기가 들어갈 거고, 시험 범위가 아주 많지도 않지만 이 정도면 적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작에 나올 만한 문장은 집중적으로 추가 암기를 보면서 계속 시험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필기 노트가 나가게 될 거예요. 제가 손필기 중요한 부분은 필기를 한 노트를 아이들한테 마지막에 줄 거고, 그걸 기반으로 시험을 봐서 복습 시험을 보게 될 겁니다. 배명고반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주 1회, 뭐 배명고반 뿐만이 아니라 저희 내신 수업은 주 1회로 진행이 돼요. 학부모님들께서 주 1회는 시간이 부족하지 않느냐라고 걱정하실 때가 있는데 저희는 3시간 내내 수업을 진행하고 1시간 추가적으로 시험을 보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시간 안 부족하고 복습도 무조건 2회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주 1회 클리닉이 있어요. 이때는 따로 수업이 진행된다기보다는 한 번에 나가는 진도양이 많기 때문에 이때 와서 복습 시험을 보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명고반은 일단 반이 하나만 개설이 됐어요. 화요일이고 6시부터 7시가 시험 시간, 7시부터 10시까지가 수업 시간인데, 만약에 아이들이 시간이 안 맞추고 문이 이제 아이들이 새로운 이제 등록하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많은데 화요일날 시간이 안 된다면 토요일날 저녁 7시에서 10시도 추가 개설이 가능한 상황이고, 토요일 같은 경우는 이때가 수업 시간이 될 거고, 시험 시간은 그 앞에 한 시간으로 봐도 되고, 아니면 토요일 아이들이 주말 같은 경우는 일정이 바쁘기 때문에 시험 시간은 조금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7시부터 10시까지는 수업만 진행이 되는 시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 고스에듀 영어 같은 경우는 첫째, 배명고에 대해서 수행평가 관리 정말 철저하게 해드릴 겁니다. 그 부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희도 어머님들께서 학원에 가장 요구하는 것, 가장 바라시는 점 중 하나가 관리, 특히 내신 때는 더더욱 관리라는 점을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저희가 잘 반영하여 저희 학원을 선택하신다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